왕생을 할 수 있고 없고는 전부 신심과 원력이 있고 없고에 달려 있습니다.
全在信力之有，真有信，真有力，往生的条件
진실한 신심과 원력이 있으면 왕생 조건이 구족합니다.
品位高下，
품위가 높고 낮음은 전부 염불 공부가 깊고 낮음에 있습니다.
全在念佛谨慎，没有说多少，
얼마라고는 설하지 않았습니다.
都是蕅益大师。
모두 우익대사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于是我们就知道，
그래서 우리는 바로 알아야 합니다.
蕅益大师讲
여기서는 우익대사께서 숫자를, 숫자를 정하라고 하십니다.
啊，怕我们信
우리의 게으름을 염려하셨기 때문입니다.
啊，你一天十万声佛号没
하루에 십만 번 염불을 하지 않으면 숙제를 마치지 못한 것입니다.
有，有意在此地
깊은 뜻이 여기에 있습니다.
啊。那我们现前一个例子，无数
현존하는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유소운이라는 보살님인데 불자가 있습니다.
他不是念佛号，
그녀는 염불을 한 것이 아니라 경전 말씀을 들었습니다.
他是听经，一天听十
하루에 열 시간씩 들었습니다.
十个小时的内容就是一个
열 시간의 내용은 한 시간 분량입니다.
啊，一个小时 听十
한 시간 분량을 반복해서 열 번을 들었습니다.
重复听十啊，一部经从头 听 到尾，听完，从 头再听，
경전 한 권을 다 듣고 나면 처음부터 다시 듣기를 십 년 동안 끊이지 않았습니다.
除听听经之外，
경전을 듣는 외에 염불도 했습니다.
这也是专修
이 또한 전수이고 전념입니다.
专他成就了，
그녀가 성취를 했습니다.
给现前
현재 염불하는 사람들에게 모범을 보였습니다.
啊，他以决定
결정코 빼먹지 않는 것을 표준으로 삼았습니다.
一死一生是
일생이 다하도록 절대로 바꾸지 않았습니다.
若 不得往生者，三世
만약 왕생을 못한다면 삼세제불이 거짓말쟁이가 될 것입니다.
你要照这样去做的话，决定
여러분도 이렇게 한다면 결정코 왕생할 것입니다.
啊，定这么紧，十万
십만, 오만 이렇게 많이 정하는 이유는
除了
게으름을 방지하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또 한 가지 뜻이 있는데,
啊不懈怠之外，还有一个用意，养成一个好习惯，
좋은 습관을 길러서 부처님과 상응하기 위한 것입니다.
念念不
생각생각 아미타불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啊，所以听经也听经说忆佛念佛，
경전을 듣는 것도 좋은 일입니다. 경전을 듣는 것은 부처님을 기억하고 부처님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忆佛常强 调经上所讲、
염불은 마음속에 부처님이 있는 것입니다. 경전에서 말씀하시는 부처님을 기억하라는 억불입니다.
经上所说的极乐世界
경전에서 말씀하시는 극락세계의 의보와 정보의 장엄입니다.
啊，二十九种庄严成就，
스물아홉 종류의 장엄 성취입니다. 신심을 증장시키고 잡념이 없어집니다.
增长没有杂念啊，因为念佛不念佛的时候，他就打妄想
왜냐하면 염불을 하지 않을 때는 망상을 하기 때문입니다.
啊，打妄想将来有障碍，
망상을 하면 장래에 장애가 있습니다. 그래서 숫자를 정합니다. 정한 숫자가 많아서 십만 번입니다.
打妄想念不下去，
망상을 하면 안 됩니다. 망상을 하면 그만큼 염불을 할 수가 없습니다.
养成习惯，妄想自然没有。
습관이 되면 망상이 자연히 사라집니다.
经经也是断妄想，
경전을 듣는 것도 역시 망상을 없애줍니다.
两种方法都可
이 두 가지 방법이 다 됩니다.
以，啊，自己去选择一种，
자신이 한 가지를 선택하면 결정코 왕생을 합니다.
决定往生了。
만약 여러분이 일심불란의 경계에 이르고자 한다면 역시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如果也没有其他的方法，最 初下手呢，
처음 시작을 할 때는 반드시 염주를 사용해서 숫자를 기록해야 합니다.
记得
분명하게 기억하고 반드시 숙제를 정해서 해야 됩니다.
决定不去，久久
결정코 빠뜨리지 않아야 합니다. 오래돼 익숙해지면 염불하지 않아도 저절로 염불이 됩니다.
技术
그리고 나서는 숫자를 세도 되고 안 세도 됩니다. 숫자를 세든 안 세든 상관이 없습니다.
只要念书，
익숙해지기만 하면 잡념도 망상도 없어집니다.
没有妄想。